안녕하세요. 저는 주택관리공단 성화 2단지 관리소장 임진묵입니다. 제가 94년 1월 달에 주공에 입사를 했어요. 입사할 때 이 아파트 입주를 시켰었는데 대부분이 이제 이 수급자분들, 그런 분들이 거주를 하셔갖고 저희들이 어떻게 한번 이 사람들 도와줄 수 있나 그런 생각을 많이 지금 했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 조금이라도 이제 이 놀리는 땅에다가 배추를 심어갖고 김장을 해서 주었으면 좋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갖고 그 한 6, 7년 전서부터는 좀 이 직원들끼리 배추를 심어서 계속 이렇게 김치를 담아서 지금 나눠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서민들을 위해서 좀 힘써 주시고 주택관리 업무에 종사하면서 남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적으로 일을 해주시는 직원들께 항상 감사하고 앞으로도 좀 쭉 지금처럼 일 좀 해주셨으면 바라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